가소롭군.
가만두지 않겠어!
맙소사!
이제 시작이다!
dudupopto이!
공격해라!
살려주세요!
괜찮니? 어? 따라와.
오케이.
받아라!
내 차례군.
각오해라! 혼내주마! 이야!
방해하지 마!
웃기는군.
감히!
가만두지 않겠어!
어림없다.
움직일 수가 없어!
가소롭군.
망가뜨려 주겠어!
용서하지 않겠다!
이 정도쯤이야! 안 되겠군. 변신!
맙소사!
이제 시작이다!
간다.
간지럽군. 맛 좀 봐라!
어어.
아직 멀었다.
가소롭군.
지원이 필요하다. 도와줘.
우리가 막아야 해.
좋았어.
받아라.
지금이 기회다.
가만두지 않겠어!
소용없다.
각오해라.
망가뜨려 주겠어.
이런 방심했군.
감히
I am Groot.
봐주지 않겠어!
나한테 맡겨.
어림없다!
함께 공격하자. 간다.
이제 끝이다.
끝난 줄 알았지?
해냈다.
해냈다!
두고 보자!